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TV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7월 26일, 27일 K리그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경남FC와 안산그리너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6위의 경남입니다. 리그 8경기째 만에 패배입니다. 직전 경기 아쉬운 1점차 패배로 무패 흐름이 끊기며 다소 가라앉은 분위기인데 팽팽한 기싸움을 이어가다 후반 70분 실점을 허용했으며 이후 만회 득점에 성공하지 못하며 승점 확보에 실패했고 리그 6위에 머무는 중입니다. 비교적 열세의 전력인 안산을 상대로 분위기 반전과 함께 승점 확보를 노릴 공산이 높습니다. 리그 9위의 안산입니다. 기세가 상당합니다. 리그 4경기 연이은 패배로 침체된 분위기를 갔으나 지난 충남 아산전 승리로 분위기 반전에 확실히 성공했죠. 또한 직전 경기 대량 득점과 함께 승리하며 연승과 더불어 상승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 패배로 무패 흐름이 끊긴 경남입니다. 수비적인 부분에서의 조직적인 수비력과 전술 운영으로 꾸준한 성과를 이뤄내고 있다는 점이 긍정 요소이고요. 이번 일정에서는 2.5 언더 접근과 함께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김포FC와 부천FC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7위의 김포입니다. 최근 5경기 2승 1무 2패를 기록했고 승패와 무승부를 오가며 경기력 유지에 어려움을 겪는 중입니다. 또한 직전 경기 리그 꼴찌를 상대로 대량 실점과 함께 패배하며 연승 도전에 실패했죠. 침체된 분위기와 함께 이번 일정 승리를 통해 반등을 노릴 것으로 예상되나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위 전력 부천을 상대로 선전을 기대하긴 어려운 환경이 되겠습니다. 리그 3위의 부천입니다. 최근 리그 5경기 4승 1패를 기록했고 지난 광주전 1점차 패배가 아쉽긴 하나 이후 2경기 연이은 승리로 다시금 좋은 흐름을 이어가는 중입니다. 특히나 이들의 강점인 공격적인 부분에서 꾸준히 성과를 이뤄내고 있다는 점이 긍정 요소이죠. 이번 일정에서는 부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원정 불리를 안고 있는 일정이지만 상대적 우세 전력을 갖췄습니다. 또한 최근 리그 5경기에서 단 1패만을 기록했을 정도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는 중인데 조직적인 수비 운영을 통해 매 경기 실점을 허용하고 있으나 실점 최소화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또한 공격적인 부분에서 꾸준히 뚜렷한 성과를 이뤄내는 중입니다. 핵심 일선은 은니마니를 더불어 김호남, 박찬종 등 주축 일선들의 활약이 좋습니다. 후반 시간대 집중력 저하와 실점 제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김포를 상대로 충분히 득점을 기대할 수 있는 환경이고요. 치열한 공방 속 대량 득점 양상으로 전개될 공산이 높습니다. 2.5오버 접근과 함께 부천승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부산 아이파크와 광주FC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11위의 부산입니다. 처참한 경기력의 연속입니다. 지난 충남 아산전 승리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는 듯 했으나 이후 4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특히나 극심한 득점 부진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인데 앞서 언급한 4경기에서 단 한 골조차 기록하지 못했을 정도입니다. K리그 이적생 라마스의 합류로 중원에서의 경쟁력은 높아졌으나 이들의 득점 부진은 여전합니다.
리그 1위의 광주입니다. 최근 5경기 1승 3무 1패를 기록했고 리그 4경기째 패배가 없긴 하나 썩 좋은 행보는 아닙니다. 특히나 이들의 강점이었던 공격력 감소가 눈에 띄는 상황인데요. 앞서 치른 5경기 중 2경기에서 득점을 성공하지 못했으며 멀티 득점 또한 2경기에 그쳤습니다. 측면에서의 활발한 패스 네트워크를 통한 빠른 역습 전개와 1, 2선의 이타적인 플레이가 돋보이지만 좀처럼 득점으로 연결되진 않는 상황입니다. 원정 불리를 안고 있으나 상대적 우세 전력을 갖춘 상황이고요. 충분히 선전을 기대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견고한 수비를 기대하기 어려우나 나름 조직적인 수비 운영을 통해 실점 제어에 어려움이 없는 만큼 극심한 득점 부진에 시달리는 부산을 상대하는 데 문제가 없습니다. 이번 일정에서는 광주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